아, 싫어 싫어. 아, 싫단 말이야. 분리 안 할래.
가만히 있어.
그럼 빨리빨리 해주세요. 아, 추워 추워 추워.
야, 로봇이 춥긴 뭐가 추워.
코어로이드 상태인 게 어색해서 그렇지 뭐. X도 아직 적응 안 된 것 같더라고.
뭐, 그 정도는 아님.
에이, 그러면서 왜 숨어있냐?
그냥 예의를 차리는 거임.
<laughs> 전투 후에는 본체 정비가 오래 걸릴 수도 있으니까 분리되어 있는 게 편하고 안전할 거야.
자, 이제 제트... 어? 하... 제로, 제트 좀 잡아와.
접수. 알겠습니다.
어이, 난 도망이라 그러더라고. 어이, 어, 그러냐 그러더라고.
이 정도면 쉽지 않을 것 같은데. 이것 좀 봐라. 대와 코어가드로 이중 보호가 되고 있어서 형태는 유지되지만 내부 상태가 아주 안 좋다. 코어가드를 푸는 순간 부서질 수도 있어.
X, Y, 이리 와.
참, 참, 참! 아싸!
네!
어, 야!
나 먼저 할 거임.
나 먼저, 나 먼저!
한동안 모습을 보이지 않던 또봇 엑스와이가 대도시에 돌아왔습니다.
진짜 딴 사람들한테는 오랜만이긴 하겠다.
세모가 도와줘서 천만 다행이었어.
음.
근데 너 팔은 괜찮아? 좀 찌그러진 것 같은데.
이들의 등장은 최근 빈번히 발생하던 차량 도난 사건과 로봇 도난.
괜찮아. 이건 또 뭐야?
뭐 하는 거야?
아이, 세모, 세모, 왜 그래?
어, 세모야!
이제 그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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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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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세모야, 그냥 멈춰. 네 손은 뇌하고 연결되어 있으니까 멈추겠다고 생각하면 돼.
안 멈춰요. 아, 누가 도와줘!
세모, 내, 내가...
넌 움직이지 마!
어.
어?
어, 지금은 문 열지 마!
어, 어, 이거 왜 이래? 아.
한수 맞지? 환영한다 그러더라고.
우와, 멋있다. 야, 그러면 악당이 나타나면 막 변신도 하고 전투도 하고 그러는 거야?
어, 전에는 그랬는데 이젠 못한다 그러더라고.
왜?
세모가 제트 파일럿이 이제 제트를 안 쓰겠다고 했다 그러더라고.
아니, 뭐 때문에?
얘기가 복잡하니 묻지 말아달라 그러더라고.
아, 알았어. 너도 나랑 비슷한 처지구나. 히, 힘내.
한수, 혹시 동네 한 바퀴 돌아보고 싶냐 그러더라고.
뭐? 그래도 돼?
지금은 아무도 날 안 타니까 그 정도는 해도 될 것 같다 그러더라고. 심지어 날 보면 도망치는 것 같기까지 하다 그러더라고. 다친 것도 서러운데 어떻게 그럴 수 있냐 그러더라고.
아, 그 기분 나도 알지. 근데 내가 보기엔 제트 멀쩡한데.
전에는 고물차라고 부른 적도 있다 그러더라고.
맞다, 나도 들었어. 그런다.
어, 어, 어?
미안해.
친구?
지?
그 사람이 보낸 파일, 그건 전문가만 만들 수 있는 거라 그러더라고. 어. 어, 괜찮은 것 같다 그러더라고. 리모 박사님이 발라주신 강화제 덕분인가 보다 그러더라고.
어,
어, 어, 와, 왠지 좀 무섭게 생겼다 그러더라고. 아,
어, 파일러 텐데.
어. <laughs> 걱정 말라 그러더라고. 컴파운드 이전만 잘 되면 나는 달리기도 실컷 하고 변신도 하고 대도시에 무슨 일이 나면 세모랑 아, 저...
<laughs> 맞다.
한수.
그럼 가끔 같이 놀 수는 있잖아.
한수가 집에 돌아가도 맨날 같이 놀 거라 그러더라고. 음.
근데 박사님 왜 안 오시지? 제트, 큰일 났어. 속았어. 우리 나가야 돼.
어, 왜 그러냐 그러더라고. 나!
안 돼, 제트.
아,
내가 해볼게.
아, 아, 아,
어, 위험해!
어, 오, 풀렸다 그러더라고.
잠깐만.
엄마야 라고 그러더라고.
제트, 빨리! 어, 이거다!
어, 한수. 어, 어, 나갈 테니까 한수는 놔주라 그러더라고.
나오지 마!
넌 지금 무슨 조건을 걸 처지가 아니야.
어, 아,
너희에겐 아무 방법이 없단 말이야.
에?
세모
야, 빨리빨리 처치하란 말이야.
음.
안 돼!
한수.
아, 아무리 봐도 신기해. 감정에 따라 상태가 달라지잖아. 꼭 생물처럼. 아니, 마인드 코어니까 마음이라고 해야 하나? 인간의 마음은 눈으로 볼 수가 없는데 이건
그렇게 신기하면 더 자세히 보라 그러더라고.
정말? 아, 예.
스파이더 박치기! 라고 그러더라고.
아, 아,
놈들이!
제트, 어떻게 된 거야?
나도 모르겠다 그러더라고.
제트의 코어빛은 원래 이렇지 않았어. 제트는 변한 거라고.
아니라 그러더라고. 제트는 리모 박사님이 세모를 위해 만든.
좋아.
응.
또봇 제트!
Transformation!
어.
어, 어.
무중력 챔버 이상 없습니다.
이쪽도 오케이.
오늘은 누구보다 너희 역할이 중요하니까 정신 차려야 돼. 할 수 있지?
네.
최대한 변질되지 않은 상태로 새로운 용기에 옮길 수 시작하는지 하는 그런 것들은 말이야.
상관없어요. 제트가 무사히 돌아오기만 하면 돼요.
어, 좋아. 그럼 시작하자. 응.
반중력.
어.
우와.
어. 믿는다 그러더라고.
변심 자동차 제트.
어, 어.
<laughs> 농담이야. 이따 보자. 이제 다시 깨어나면 이러더라고 저러더라고 하는 말투는 더 이상 안 해도 돼. 제트는 제트만의 생각이 있잖아. 난 널 존중해.
어.
코어로이드의 전원이 꺼집니다.
세모야, 구십구 점 구칠 퍼센트만 되어도 큰 문제는 없을 거야.
습니다.
제트, 들려?
어. 어.
우와, 제트, 다행이다.
와, 제트가 돌아왔어.
잘 될 줄 알았음.
다시 태어난 거 축하해, 또봇 제트.
고맙다.
어?
에이, 어? 제트 말투가 어. <laughs> 라고 할 줄 알았냐 그러더라고. <laughs>
말투 못 고쳤네.
내 말투인데 어떻게 고치냐 그러더라고. 나는 이 말투가 좋으니까 억지로 바꾸지 말라 그러더라고. 뭐 불만 있냐 그러더라고.
내가 언제 불만을 했어.
에이?
깜, 깜짝 놀랐음.
아 뭐야 뭐야. 깨어나자마자 장난한 거야 너? 이런 제트 이 장난꾸러기.
잘했어 둘 다. 시스템에도 완전 정상으로 나와.
우와 우와. 그러니까 옛날 제트 완전 그대로라는 거지?
응.
그럼 또봇 중에 제트가 제일로 좋아하는 건 아직도 이 와이라는 거지. 그치 그치? 응?
착각하지 말기 바람. 제트는 원래 나랑 더 친함.
부정.
제트는 형을 제일 좋아합니다.
어?
오늘은 그래도 레스큐 삼형제가 활약을 해줘서 다행이었지만.
레스큐 삼형제와 저희 활약이죠. 제가 다 변신시키고 삼단 합체까지 해줬거든요. 와이, 뭘 그렇게 화를 내. 아깐 진짜 어쩔 수 없는 상황이었잖아.
아니거든? 맨 처음에 둘이가 같이 합동 기술만 했어도 어쩔 수 있을 수 있었거든?
다음에 너랑 하면 되지. 봐, 이 자격증은 유효기간도 벌써 끝났어.
근데 왜 아직도 가지고 있는데? 유효기간 끝난 걸.
그냥 기념품으로 기념품.
와이, 집착이 너무 심해 보임. 마음을 좀 넓게 가지기 바람.
어, 한수 왔니?
네.
닥센붐 파일럿은 찾았어?
하, 아니, 아직 못 찾았어.
아...
어렵다니 정말 정의롭지 못한 기분이군.
다행히 우리가 변신시켜줄 수 있으니까 훈련은 할 수 있을 거야.
어, 하나, 무슨 생각인 거임?
<laughs> 자기도 닥센붐 삼단 합체 해보고 싶다는 거지 뭐. 그치? 인정해라.
아무리 쌍둥이라도 하나는 둘이와 다름.
그래, 해보고 싶어.
어? 어.
까지 돕겠다고 해 시민들의 박수를 받고 있습니다.
저기 둘이 뻗은 거 보인다.
또한 대도경찰서와 소방서는 레스큐 삼형제라고 알려진 또봇
아, 아빠는 합동기술 이상하게 만드셔가지고.
근데 레스큐 삼형제는 어딨니?
현장 복구 마무리까지 다 하고 온대요.
이제 우린 필요 없는 거지.
근데 생각할수록 은근 부럽단 말이야. 다양한 파일럿을 가질 수 있는 또봇이라니. 아, 나도 다른 파일럿 한번 있어봤으면.
뭐? 야, 와이!
<laughs>
역시 에스오에스는 멋있다니까.
또 또 또!
에스오에스가 멋진 건 정의로운 사실이지.
감히 이 와이님을 앞지르다니?
아빠, 트라이탄 삼단 합체 프로그램 설치만 하면 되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우린 준비됐음.
저도요 라고 그러더라고요.
얘들아, 잠깐만.
포기해라. 지금 삼단 합체는 무리야. 하고.
그럼 얼마나 기다려야 돼요? 아, 답답해, 답답해.
저 정의롭지 못하게.
아유, 깜짝이야.
뭐야? 그럼 너네 가출한 거야?
아, 새로운 로봇 때문이.
어떡해, 어떡해. 섭섭했겠다. 아, 그 기분 너무 이해가 돼.
그래도 오해일 수 있으니 연락은 해보는 게 어떨까라고 그러더라고.
매기 박사님 나오셔라, 오버. 매기 박사님.
본부로 옮기기 전에 한 번 더 점검을 할 건데요.
닥터, 매기, 물음표?
어, 엄마?
뭐?
어, 멋진데.
근데 진짜 엄마가 우주개발 로봇 만드는 거야?
그럼 저 박사님도 우리를 도와주실 순 없겠다. 더 바쁘실 텐데.
그러게. 아, 그럼 마지막 희망은 하나뿐이네.
뭐?
방금 말했잖아. 하나, 네가 우리의 희망이라고.
어?
그냥 네가 삼단 합체 프로그램을 설치해. 하나 너라면 그 정도는 할 수 있잖아. 이미 다 완성된 건데 뭐가 얼마나 잘못되겠어.
뭐? 어... 어... 어...
삼 단 합체 프로그램을 내가?
할 수 있지?
우린 하나를 믿음. 너희 말만 들었을 땐 무심한 분인 줄 알았는데.
맞아 맞아.
차 박사님보다 훨씬 다정하심.
가끔 말도 없이 연구소에 틀어박혀서 안 나오시는 게 문제지. 하지만 이제 오해도 풀렸고 곧 다시 만날 거야. 정의롭게 성장한 나를 보면 기뻐하시겠지.
어?
트라이탄 삼 단 합체 기능이 활성화되었습니다.
예! 라고 그러더라고.
거봐, 내가 된댔지?
다들 기분이 어때?
야, 별 많다. 그치 그치?
어, 저기.
어? 어? 매, 매기 박사님이야? 닥센붐 보러 오셨나봐. 그럼 그렇지. <laughs> 안녕하세요. 저는 Y라고 하는데요. 말씀 많이 들었는데요. 아, 맞다. 아까도 만나 뵀죠? 야, 뭐해. 셔터 열어야지.
아, 잠깐만 기다리시기 바람. 곧 닥센붐.
아니, 난 너희를 만나러 왔어.
어?
어?
닥센붐이 너희 카센터에 온 지 얼마나 됐지?
아, 뭐 꽤 많은 시간을 함께 보냈음.
<laughs> 그래요, 그래요. 완전 친구, 친구.
근데 친구라면서 말이야.
어...
집을 찾아 보내줄 생각은 안 했니?
네? 아, 그게 대도시 악당이 아니 아니 그게 아니고 걔네들이 아, 아니 이게 아닌데.
닥센붐은 영웅으로서 대도시를 지키기 위해 남아있어 줬던 거라 그러더라고.
너희가 말하는 영웅은 때리고 싸우는 걸 말하는 거지? 난 처음에 닥센붐을 못 알아볼 뻔했다. 나랑 지낼 때와 너무너무 달라져서. 그 아이들은 오로지 구조를 위해 태어난 또봇들이야. 전투를 하는 아이들이 아니라고.
하지만 쎄는 총, 총도 있던데요.
이거구나. 싸우는 게 익숙하다 못해 말도 한마디 지지 않으려고 하는 이 모습. 닥센붐이 이렇게 되어가고 있었어.
그게 아니라... 죄송해요.
너희도 알고 한 건 아니겠지. 그럼 이제 알았으니까 닥센붐이 더 이상 빗나가지 않게 도와줄 수 있겠지? 닥센붐에게 전투는 그만 시켜. 가능하면 고향으로 돌아가게 해줬으면 좋겠고.
하지만 지금은 악당이 점점 강해져서 친구들의 도움이...
친구가 아니라 유용한 물건처럼 말하는구나. 너희 혹시 우정이 뭔지 모르는 건 아니니?
아니, 저게 왜 저래? 저런 건 안 시켰잖아.
그래, 아니야. 아, 하지만 아, 어떻게 된 거야? 닥센붐은 자기 박사님 만난다고 엄청 들떠 있었는데 자꾸 피하셨던 게 우리 때문이었나 봐. 아, 근데 모르겠어. 내가 진짜 센을 싸움꾼으로 만든 거야? 근데 센은 원래부터 잘 싸웠는데.
이럴 게 아니라 들어가서 얘기를 나눠보는 게 좋겠음.
아, 하지만
친구라면 상황을 설명하고 의논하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함.
그럼 분명 센은 계속 싸우겠다고 할 거고. 역시 내가 그렇게 만들었나 봐. 생각해보면 경찰차는 되게 멋있고 듬직한 건데 어. 나랑 다니다 보니 말도 빨라지고 총도 막 쏘고.
그건 쏘라고 만들어준 총이.
그래서 폭력 경찰이 된 거잖아.
와, 개운해.
음.
이 정의로운 기분. 와이, 내가 정비받다가 우리 합동기술에 대해서 생각해봤는데.
센! 나도 생각해봤는데 그건 안 하는 게 좋겠어.
어? 아니 왜? 합동기술 얘기한 건 너잖아, 와이.
그, 그냥 마음이 바뀐 거지 뭐. <laughs>
근데 왜 말은 더듬지? 너 뭐 숨기는 거 있어?
<laughs> 아, 싫어 싫어.
여기 손 대봐. 어디?
아, 내가 싫다고 했잖아. 어?
응?
어? 어? 그 거짓말 탐지기 엉터리인 거 다 알거든?
뭐?
그리고 넌 너무 촐싹대서 같이 싸우질 못하겠다고. 뭐? 그러니까 이제 귀찮게 굴지 마.
Y가 왜 저러는 거지? 물음표?
그냥 너희는 구조를 하는 또봇이니까. 사실 이젠 우리도 삼 단 합체가 되고 더 강해졌으니 닥센붐은 구조 작업이 필요할 때만 도와줘도 될 것 같음.
뭐? 물음표?
사람들은 나쁜 친구는 사귀면 안 된다고 말을 하는데 그게 난 줄은 몰랐어요.
Y는 더 이상 나쁜 친구가 아니야. 잘못한 걸 알고 금방 바뀌었으니까 이젠 진정한 친구가 된 거지.
아, 다행이에요.
진정한 우정이 생겼다면 전에는 없었던 힘을 낼 수 있을 거야. 또봇한텐 그런 게 있잖아. 마인드 파워.
또 보자, 친구.
<laughs> 오케이, 오케이.
예.
자. <laughs>